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프랑스 캉의 따스한 햇살 아래 손 위에 올라탄 귀여운 메뚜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연과의 친밀한 만남은 이곳에서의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작은 생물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껴보세요. 화사한 벚꽃과 다채로운 꽃들이 마음을 사로잡는 캉의 풍경. 이 아름다운 정원에서 산책하며 봄의 기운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꽃향기 가득한 이곳은 사진 찍기에도 완벽한 장소입니다. 캉에서 만나는 이 유명한 조각상은 사랑과 재회의 순간을 포착합니다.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이 느껴지는 이 작품 속에서 로맨틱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여행 중 잊지 못할 사진을 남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캄파닐르 캉 센터 가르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훌륭한 위치와 깨끗한 시설로 잊지 못할 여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식사 옵션과 편리한 교통이 기다립니다. 캄파닐르 캉 센터 가르의 객실은 아늑함과 편안함을 함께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으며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TV와 고급스러운 헤어드라이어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완벽한 휴식을 원하신다면 이곳의 객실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호텔은 캉의 중심부에 위치해 여행객들에게 최고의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주변에는 역사적인 명소와 쇼핑 지역이 가까워 편리한 관광이 가능합니다. 고객들은 24시간 이용이 가능한 룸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분위기에서 개인적인 휴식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소중한 순간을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 무료 숙박 옵션 및 흡연구역 등 모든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한 세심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아침을 특별하게 시작하는 풍성한 조식 뷔페가 준비되어 있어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커피숍에서는 가벼운 스낵과 신선한 커피를 제공해 여유로운 오후를 보낼 수 있고 룸서비스를 통해 언제든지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프랑스 캉에 위치한 베스트웨스턴 플러스 르 모더른 호텔은 따뜻한 서비스와 편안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하이킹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고 근처의 명소와 맛집도 탐방해보세요. 베스트웨스턴 플러스 르 모더른은 총 42개의 객실을 제공하는 4.0 성급 호텔로 최근 2020년에 개장하여 현대적인 시설과 아늑한 분위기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각각의 객실은 스타일리시하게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침대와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 최고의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캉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다양한 관광 명소와 접근성이 뛰어나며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을 보장합니다. 숙소 내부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체크인은 오후 2시부터 가능하며 체크아웃은 오전 12시까지입니다. 베스트웨스턴 플러스 르 모더른은 다채로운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편안한 숙박 경험을 선사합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수영장을 갖추고 있으며 최신 장비로 구성된 헬스 시설도 있어 하이킹 후 운동으로 몸을 풀 수 있습니다. 또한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와 같은 다양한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호텔 내 아늑한 커피숍에서 맛있는 아침 식사를 즐기거나 편리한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 내에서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신선한 재료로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어 하루를 시작하는 완벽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베스트웨스턴 로열 호텔 캉은 현대적 편안함과 전통적 매력이 조화된 3성급 호텔로 유연한 체크인, 체크아웃 시간을 제공하며 탁월한 서비스로 여행객들의 만족을 더합니다. 편리한 위치와 다양한 시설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베스트웨스턴 로열 호텔 캉에서는 다양한 객실 타입을 제공하고 있어 모든 여행객의 취향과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아늑한 더블 침대 객실부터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는 패밀리룸까지 편안한 숙박을 위한 완벽한 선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련된 인테리어와 현대적인 편의시설로 여행의 피로를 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호텔은 프랑스 캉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관광지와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현지의 매력을 최대한으로 느낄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숙소 주변에는 아기자기한 카페와 레스토랑이 즐비해 있어 손쉽게 현지의 맛을 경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역사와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풍경을 감상하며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보세요. 고객의 편리함을 위해 24시간 룸서비스 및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언제든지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안전금고와 짐 보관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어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자유롭게 탐방할 수 있는 여유를 더해줍니다. 이러한 편의시설들은 당신의 여행을 더욱 만족스럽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식사 공간에서는 24시간 룸서비스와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는 조식 뷔페가 준비되어 있어 귀찮은 이동 없이 객실에서 편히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유럽식 조식은 여행의 에너지를 충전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베스트웨스턴 로열 호텔 캉에서의 다이닝 경험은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